면역력 올리는 방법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바이러스에도 쉽게 아플 수 있습니다. 전문의들은 면역력은 특별한 약보다 일상 습관에서 차이가 난다고 강조합니다. 그럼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 부탁드려요. 첫째, 충분한 수면입니다. 하루 칠에서 팔 시간 숙면을 취하면 몸이 스스로 면역세포를 재생하고 바이러스에 잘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. 채소, 과일, 단백질, 통곡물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세요. 특히 비타민C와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규칙적인 운동입니다. 가벼운 걷기, 스트레칭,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세포 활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.